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월 오일이고요. 어, 오늘은 서연이화 한 종목 매매했고, 여기 보시면 일봉 관점은 이제 주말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여기 부분, 음, 사, 어제 이십팔 퍼센트까지 찍고 종가 이십사 퍼센트에서 마무리했는데 대량 거래량 싣고 오늘 가거나 아니면 이제 하루 쉬다 가거나 하는데 오늘 쉬다 갈 건가 봐요. 예. 음, 제가 오늘 실수한 거는 이제 윗꼬리 달고 있었던 종목인데 이걸 돌파하는 걸로 판단해서 들어간 거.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여기 한 종목, 아, 한 종, 어, 한 주 매매하고 그다음에 이제 들어갔다가 이제 흐름이 이제 좋지 않아서 이제 바로 손절을 했고, 여기 보시면, 음, 여기서 이제 올려 세운다고 판단해서 들어갔거든요. 들어갔다가 이제 흘러서 다시 매도를 했고, 근데 이제 여기 부분을, 어, 다시 올려 세운다고 생각을 해서 이 절반 부분을 이제 다, 어, 회복을 했다고 생각해가지고 이제 다시 들어갔다가, 음, 아니라서 바로 손절을 했고요. 그리고는 이제, 어, 금액을 조금 작게 해서 이제 들어가서, 어, 분할로 매도하고 나왔고, 이제 요거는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음, 그냥 소액 조금 들어갔다가 이제, 어, 손절을 다 했거든요. 여기 보시면 왜 이제 이거에 대한 계속 이제 여기에서 매매를 했던 이유가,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중간 자리를 만들어 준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오늘 안 가면 이제 내일 가, 내일 가거나, 왜냐면 거래 대금이 그래도 많이 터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 중간 자리를 돌파한다 생각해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매수를 넣었던 건데, 음, 그렇지 않아서 바로 손절을 했고, 그리고 이제 빠지는 모습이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보기 일봉상 보시면 이제 여기 부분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내일 또 한 번 더 볼 수 있는 자리인 것 같거든요. 물론 여기 이제 매물대는 있지만 기간 조정이 어느 정도 그래도 있었다고 보면 한 번 더 시세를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예. 아, 오늘도 이제 어제랑 똑같이 뭐 손실을 어느 정도는 회복했지만 그래도 손실로 마무리를 하고, 관심 종목에서도 이제 괜찮은 종목들이 그래도 좀 있었는데 좀 아쉽긴 하네요. 예.
우진엔텍 같은 경우도 이제 좋게 봤던 부분이고, 일봉도 그래도 윗꼬리도 그렇게 많이 이제 하지 않고 했으면 이런 것도 들어갔을 수도 있었는데, 그죠? 물론 뭐 다 결과론이고, 음, 어쨌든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내일 또 이제 장이 서니까 잘 반성하고 다음 내일 매매에서 더 집중해 보도록 할게요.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